안녕하세요. 파이썬으로 구현한 그림판 기능이 Pynter의 실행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캔버스가 나타나게 되고요. 먼저 기본 기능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기본 그리기 기능, 그리고 색상을 선택을 해서 선을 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선 두께도 설정을 하여서요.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기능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추가 기능으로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브러쉬 및 도형인데요. 브러쉬 및 도형에서는 브러쉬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브러쉬는 방금 캔버스에서 그린 그냥 기본적인 직선이고, 그 다음에는 스프레이, 크레용이 있습니다. 먼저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요. 그리고 크레용 같은 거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서 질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선 스타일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본, 점선, 물결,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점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선으로 그려지고, 그리고 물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물결처럼 그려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곡선은 원래는 직선만 가능했지만 곡선을 선택하면은 저희가 원하는 대로 곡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도 그릴 수 있는데요. 다른 색으로 선택한 다음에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사각형 같은 경우, 그다음에 삼각형, 그리고 원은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텍스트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입력 모드를 선택한 다음 원하는 곳에 화면을 클릭하면 표시할 텍스트를 입력하세요. 팝업창이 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안녕하세요 라고 적고 OK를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선택한 부분에 선택했던 색으로 텍스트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되돌리기와 새로 만들기 기능인데요. 여기에서 되돌리기 버튼을 누르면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있고, 이게 한 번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누를 때마다 계속 그 전 단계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새로 만들기 기능인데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캔버스가 초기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캔버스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기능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캔버스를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선 색상을 다른 걸로 선택을 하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브러쉬 종류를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도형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한번 캔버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 제가 파일 탐색기를 연 다음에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제가 아까 그렸던 캔버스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PNG 파일로 저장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불러오기 기능도 할 수 있는데요. 이미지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제가 예전에 그렸던 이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캔버스를 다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타임랩스 기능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기록 시작을 누른 다음에 선을 한번 몇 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린 다음 기록 중단을 누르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재생 속도를 선택할 수 있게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0.5배속부터 1배속, 2배속, 4배속까지 선택을 할 수 있고 이번에는 매우 빠르게인 4배속을 먼저 선택하고 재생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기록 시작을 누른 다음 다른 색으로 바꾸어서 이렇게 선을 그리고 다른 색으로 바꾸어서 도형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형이 계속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기록 중단을 누르고 이번에는 재생 버튼을 누른 다음 이번에도 매우 빠르게 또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록 다음에 추가된 내용이 타임랩스처럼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기본 기능 3개와 추가 기능 5개에 대해서 모두 구현 화면을 실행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